세월의 흐름은 때로 가족의 기억뿐만 아니라 법률적인 관계마저 희미하게 만듭니다. 수십 년간 아무런 소식도 없이 생사조차 알 수 없게 된 형제가 있다면 남은 가족들은 그를 마냥 기다려야만 할까요? 또 이렇게 생사조차 알 수 없는 형제가 혈연으로 이어진 친형제가 아님에도 법적으로는 가족으로 남아있다면 그 권리관계는 어떻게 정리해야 할까요? 상속 개시 전후로 이러한 사정들은 남은 이들의 법적 고뇌를 더욱 깊어지게 하는 문제입니다. 실질적인 가족이 아니라면 가족관계 등록부를 정리하고 법률관계를 확정지어야 합니다. 그러나 행방불명이지만 법적으로는 여전히 살아있는 구성원의 존재는 이를 가로막는 무거운 족쇄가 됩니다. 우리 민법은 이처럼 장기간 부재로 인해 발생하는 법적 공백 상태를 해결하기 위해 실종선고라는 제도를 마련해두고 있습니다. 이는 오랜 기간 생사불명인 사람을 법적으로 사망한 것으로 간주하여 남은 가족들이 상속 등 권리관계를 정리할 수 있도록 돕는 절차입니다. 또한 민법에서는 가족이 아닌 작가 가족관계 등록부에 등재되어 있을 때 그 관계를 정리하기 위해 친생자 관계 부존재 확인 소송의 방법 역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제도를 어떻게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저희 법무법인 천명을 찾아주신 사례와 함께 이러한 일련의 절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